맵이 열렸네요. 먼저 노란색 프로토스 바로 이경민 선수의 진영입니다. 오, 예, 그리고 경기를 하네요. 노란색 프로토스 그리고 반대 진영입니다. 김재훈 선수. 정말 이경민 선수가 그 좋은 사람 돼서 장가 가겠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아, 장가 못 가신 이승원 해설은 좋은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가요?
네, 그래서 이경민 선수에게 나중에 물어보려고요.
네.
예. 장가 못 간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다라는.
<laughs> 입니다만 이경민 선수가 최근 들어서는 각종족 다 잘해주고 있어요, 또.
네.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일단 뭐 중요한 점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동안은 다소 좀 아쉬웠었지만 어, 일단은 이경민 선수의 건물 위치는 일단 딱 요 아래 뭔가 건물을 지을 듯한 분위기고, 네, 김재훈 선수는 역시 무언가를 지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예. 어.
두 선수 모두 다 똑같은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여기
네.
뭔가 말의 시작은 달랐을 것 같았습니다만.
그렇죠. 그러면 아둔을 짓는 한번 아둔
네, 아둔, 네.
예.
사이좋게 그렇죠.
클릭은 빨리 하, 해야 됩니다, 지금.
네,
예.
아, 사이좋죠.
아둔, 네.
네.
<laughs> 왜냐면, 없죠.
야, 전략이 이렇게,
세상에
<laughs> 아.
예, 똑같이 맞물리는 이런 상황이네요.
야, 아니, 여기가 쉽지 않은, 그러니까요.
사실 이런 경기 안 못 나와요. 설마 서로 보지 못하는 상황에서 다크가 아, 귀엽네요.
야.
probe
예.
아, 예.
들켜보지 않겠다가 막 숨어가지고 네,
네.
<laughs> 아, 아, 타죠.
모여있다가 그리고 왜냐면 dragoon이 나오기 전까지 네 보다가
예.
본진 안쪽을 좀 일찍 본다면 모를까. 자, one dark 나왔고 여기는 two dark 서로 나왔고
두 dark
투다고, 어, 여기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 two dark 대 two dark.
예.
고 여기 포지.
오!
오, 포지!
일단 이경민
예, 먼저 올라갔어요, 포지가.
이경, 자, 그러면
자 서로 서로
서로 다크 마,
김재훈 씨.
서로 마주쳤어요.
마주쳤죠? 예, 마주쳤죠?
자, 침이 꿀꺽!
자, 자 보자.
이럴 때는 침이 꿀꺽! 자,
일단 어 이쪽은 어 김재훈 선수는 포지가 없어요.
김재훈 진영, 이쪽은 없어요? 없어요? 포지 없어요? 없어요?
예, 포지가 없고 병력을 조금 더 찍어가지고 예, 입구 쪽을 수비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인데요.
포지 네, 포지 짓고 다른 지역에 가서 어떻게든 pylon에다 캐논 짓고 그냥 버텨야 돼요.
네.
야, 양 선수가 앞불싸, 이게 웬일이냐 할
예. 어.
dragoon 사업은 웬 말입니까?
겁니다.
서로 못 보게 하고 다 그냥 없애버려야죠.
예. 아, 이건 예, 포지 자체가 예, 늦었고 그다음에 본진 안쪽에 썰리는 건 마찬가지인데 예, 역시 이제 이후에 남아있는 앞마당 지금 취소했죠.
아, 늦어요. 늦는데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일단 이경민 선수가 사백원 모아놔봤자 아무짝에도 쓸모 없습니다. 지금은 포지 짓고 캐논 짓고 건물이 살아남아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자, 일단 수비도 해야 돼. 공격도 합니다만 수비도 같이 해줘야 돼요.
예. 네, <clears throat> 엘리전이기 때문에 여긴 지금 probe 다 쫓겨났고 아래쪽으로 붙었죠. 예.
어, 이거 따라가면 안 되죠, 이경민 선수는.
네, 여기는 지금 하나만 붙여놓고 나머지는 지금 지금 들어가서 예, 건물을
건물!
그럼요.
썰어야죠.
건물 깨요. 자,
건물을 이경민
캐논
안쪽에 캐논
선수 건물을
빨리
지어줘요.
썰어야죠.
들어와야죠. 캐논 지어지면 끝이에요.
자, 그럼요.
예.
자, 이경민 선수의 진영. 아, 이쪽 다크 더 나왔어요.
네.
자, 김재훈 다크 두 개 더 나왔어요.
그리고 다섯 시에 이경민 선수 살림살이 차릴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이상.
이거 캐논 취소하고 그냥 전부 다 다섯 시에다가 캐논 위주로 캐논 세 개 다 지어버려야 됩니다.
네. 네.
일단 막는 거죠. 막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지금 일단 캐논 취소시켰어요. 이경민.
다크에 안 끝나는 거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건물을 살리기 위해서 결국 엘리전 준비를 먼저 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그 김재훈 선수 같은 경우는 위탁을 먼저 했었으면 이경민 선수가 좋았을 텐데.
네. 그렇죠.
예.
근데 먼저 선택이 좀 좋지 않았었던 것 같은 김재훈 선수가 조금 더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네요.
저 앞마당 입구 저기 캐논 지은 거 아닌가요?
자, 이 지었죠?
어, 캐논 하나.
이거 못 깨요.
하나.
네.
서로가 다크가 서로 지키면은 사상 초유의
야,
네, 프토 대 프토전 무승부?
프로토스전 어이없는 다크 무승부.
네.
자, 잠시만. 일단 돈 많아요, 돈.
네, 캐논 하나 더. 이러면 이것도 지금 probe도 있기 때문에 깨기 힘들다고 생각을 했을 때 역시래요.
네.
세상에 이런 경기도 나오네요.
야, 막혔어요.
와, e스포츠 사상, e스포츠 십 년 넘는 역사상,
또 본진 쪽에서 못 나와요.
<laughs>
야, 프토 대 프토전 무승부 이런 경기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까?
예, 서로 서로 다크, 서로 예, 본진 없고 포지 짓고 캐논 지키기. 네, 이런 경기 정말 저, 저 처음 봤습니다.
그냥 엎어지, 엎어지는 거죠. 이거는 그냥 지금 엎어져 있어요. 양 선수들이 다.
예, 넥서스는 살아있지만 주변에 캐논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예, 역시 이제 저 넥서스는 못 지킬 것 같고 서로 간에 남아있는 건물만 깨고 이제 눈치 보다가 결국 무승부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자, 아, 네.
네.
아, 아, 다크 죽어요.
심판들이, 어, 이거 김재훈 하나, 예.
죽었어요. 예.
자, 조심해야죠.
네, 어찌됐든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이경민 선수는 지금 여기다 공격 찍어놓고
수가 서로가 다크 세 개씩 이러면 피피 나와요.
비비.
그렇죠.
네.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야,
세상에서 가장 적절하고 빠른 판단의 피피예요.
그렇죠.
이겁니다, 이런 역할.
아, 그렇습니다. 네.
최고죠.
저희가 절실히 원했던, 아, 그 피피.
네.
모두 다 뭐 이, 에, 이의가 없이 예, 이제 재경기를 하게 될 것 같네요.
그러네요. 자, 아, 오랜만에 혹시 용산 e스포츠 스타디움으로 들은 정말 좋아. <laughs> 아니, 근데, 아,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어이가 없죠. 네.
네.
<laughs> 혼자 이 선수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이, 이 선수는? 네.
네, 누굴까요? 누굴까요?
앞에 이제 저희가
아.
아, 예, 판정 내리겠습니다. 그 이경민 선수 대 김재훈 선수 경기 도중에 그, 어, 지금 어느 한쪽이 어, 승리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판정했을 때 그 선수들에게 삼 분의 작전 시간을 준 후, 네, 재경기를 판정 내리겠습니다.
네.
네.
아, 임경 심판도, 예, 재밌으신 것 같은데요.
기, 긴장 예.
어떻게 박장대소를 하셨어요.
그러니까요. 뭐 마치 경기를 이긴 듯한 이런 그 예, 상황인데 예, 경기는 이제 무승부로 이제 끝이 났고요.
그러니까요, 분위기가.
참 이경민 선수가 이런 부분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선수가 잘 웃는 선수인데 승부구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죠.
경기 포기할 줄은 모르고 막 언제나 그 투지를 불태우는 선수인데 이게 밝아요.
네.
이런 것이 이번 경기에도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도 있겠고 반면에.